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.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. 여기 있는 백을 잡기 위해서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, 바로 이곳을 밀고 들어가는 건데, 자, 이곳 같은 경우는 어떤 의도가 있냐면 백이 막을 때 이쪽 치중 가겠다는 거거든요. 당연히 차단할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고 연결하면 이거 지금 백 잡히지 않았느냐 라는 게 이제 흑의 생각입니다. 자, 하지만 이 장면에서요, 백은 이쪽을 두지 않아요. 지금은요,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. 흑이 치중 가는 거는 백이 이쪽으로 오면서 깔끔하게 살겠고, 그렇다고 이쪽으로 단수 치는 거는 백이 연결해주지 않습니다. 여기 세 점을 그냥 줍니다. 어, 도마뱀 꼬리를 내어주고 몸통은 살아갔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매우 성공적이 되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밀고 나가는 거는 백이 번으로 오기 때문에 실패가 되는 거고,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이 문제의 첫 수 바로 이곳이 되겠죠. 자, 백 입장에서는 차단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가 중요합니다. 이 장면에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예상을 하실 겁니다. 그러면 여기 둘 때 단수 쳐가지고 백 잡을 수 있지 않느냐 라는 게 어, 많은 분들의 생각이실 텐데, 하지만 지금은요, 백이 이곳을 또 안 둡니다. 지금은 이렇게 두는 게 있어요. 이렇게 두니까 흑이 이쪽 가는 거는 백이 깔끔하게 살기 때문에 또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, 역시나 여기 도마뱀 꼬리를 내어주고 따내면서 몸통을 살아갔기 때문에 어, 이것도 흑 입장에서는 실패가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어, 여기서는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지금 마무리가 중요한데 흑이 밀고 나가면 안 돼요. 네. 이 장면에서는 이곳으로 두는 게 매우 좋은 맥점 자리가 됩니다. 그 이유는 백이 이쪽을 둘 수 없어요. 환격이기 때문이죠. 바로 잡힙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뭔가 이렇게 자, 둘 수밖에 없는데요. 그때 밀고 나가는 겁니다. 그럼 여기도 지금 자충이란 말이죠. 그럼 이렇게 되면서 결론적으로 여기 있는 백을 잡게 되는 거죠. 네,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